제가 제다이가 될 줄이야. 모래시계 검도를 기억하시는 분이라면 아마 제 연령대하고 비슷하신 분인 것 같은데 저는 받은 적이 없는데요. 누가 받아갔다나요? 선을 그으시겠습니까, 여러분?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. 안녕하세요, 이정재입니다. 오늘은 팬분들이 지금까지 공개되었던 아콜라이트 영상에 재미난 댓글들을 남겨주셨다고 해서 제가 한번 같이 읽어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럼 같이 읽어볼까요? 이정재가 lightsaber라니, 살다 살다 이정재 형님이 제다이가 되는 걸 보게 되다니. 네, 맞습니다. 저도 놀랐습니다. 제가 제다이가 될 줄이야. 모래시계 검도에서 스타워즈 광선검으로 웅장해진다. 모래시계 검도를 기억하시는 분이라면 아마 제 연령대하고 비슷하신 분인 것 같은데 맞습니다. 검도에서 스타워즈 광선검까지 제가 이렇게 연기하게 될 줄이야. 예, 계속 놀라움의 연속입니다. 맞습니다. 저는 받은 적이 없는데요. 누가 받아갔다나요? 저 그거 갖고 싶은데 하나. 디즈니 플러스 관계자 여러분, 저에게 전달된 광선검이 있다면 빨리 돌려주시기 바랍니다. 미친 크크크, 이정재 목소리가 스타워즈에서 들리는 날이 오다니. 아, 진짜 잠 못 자겠네. 아, 낮에 보시면은 괜찮지 않으실까? 한 주에 하나씩 나오니까 낮에 보시면은 잠도 주무시고 애콜라이트도 편안하게 보시고. 살다 살다 스타워즈 예고편이 이정재 목소리로 <laughs> 들리다니. 와, 맞습니다. 이제 예고편이 아닌 에피소드들이 공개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디즈니 플러스에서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어둠의 제다이, 그 친구를 제가 뽑았습니다. 존경하는 재판장님. 아, 이게 암살 대사를 이렇게 패러디하신 거군요. 아, 재밌네요 이건. 어떻게 제 자식 같은 파다완을 고르라고 선을 그으시겠습니까, 여러분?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. 한쪽 팔, 이쪽 팔 같은 <laughs> 파다완입니다. 그럴 수 없습니다. 둘 다 저와 함께 해야 합니다. 본편에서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. 왕이 될 상인가 했더니 제다이가 될 상이었군. 어찌 내가 제다이가 될 상인가. 광선검이 두 개지요. 요다 형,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요? 다 마음에 들고요. 여러분들의 더 재치 있는 댓글들 더 많이 요구하고 싶습니다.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공화국 이야기라니 스타워즈 입문용으로 딱인 듯. 맞습니다. 그 분위기는 연결되지만 이야기는 새로운 이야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없이 보실 수 있으십니다. 이정재가 흑화하는 느낌 나만 드는 건 아니지?
흑화가 과연 될까요? 끝까지 보셔야 할 겁니다. 이정 제다이가 스승이고 메이가 그의 제자였다면 흑막은 이정 제다이 아닐까? 그 제자는 사실 제다이들이 어둠에 물든다는 예지를 느껴서 사냥했던 거고, 그러니까 이정 제다이 1인 2역 너무 나갔나? 아닙니다. 그렇지 않습니다. 마지막까지 확인하셔야지 어떻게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. 과연 이정 제다이는 흑화가 될까요? 재미난 댓글들을 많이 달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덕분에 저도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매주 수요일 디즈니 플러스에서 공개되는 아콜라이트 끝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